네, 안녕하세요. 우기네홈케어 우기입니다. 네, 오늘은 군산의 맛집으로 소문난 옹고집 식당이란 곳을 왔습니다. 네. 이게 학교를 폐교한 데를 개조를 해가지고 식당으로 만들었어요. 네, 주차장도 이렇게 널찍하고, 예, 딱 봐도 학교 같죠. 예, 근데 여기가 식당 입구입니다. 네, 여기가 맛집으로 소문났다고 해서 왔어요. 평일이고 좀 저녁 시간인데 아직 사람이 많진 않네요. 다행히도. 아, 이렇게 딱 학교 분위기 딱 나죠. 네. 앞에 꽃도 심어 놓고요. 식당 이름은 옹고집 식당이에요. 군산에 위치해 있고요. 아, 이렇게 학교, 옛날 학교 동상. 아, 이거 옛날 생각나네요. <laughs> 그러면 음식점 계속 찍어 보겠습니다. 아, 예, 여기는 입구 옹고집이라고 적혀있네요. 입구입니다. 와, 여기 장독도 엄청 많죠. 네. 아, 이쪽, 어디로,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야? 아무 데나 앉으면 되나요? 네. 네. 가격표고요. 네. 여기는 셀프 코너네요. 야채들 직접 제공했습니다. 숭늉도 있고. 네, 이거는 매콤 지역 고추장. 그보다 떨어졌는데 고추장도 있네요. 여긴 밑반찬들. 다 리필해서 먹으면 됩니다.
네, 저희는 소불고기 전골 쌈밥 2인 시켰습니다. 소불고기고요. 네, 여기 찌개가 나오고 저기 보면은 보리밥 비벼 먹을 수도 있게 돼 있네요. 예, 반찬들 더 필요하면 셀프로 떠서 됩니다. 쌈도 다 있고요.
이거 더 먹을래? 버섯은?
고마워. 음.
아이고. 아, 버섯을 안 넣었구나. 음. 저번에 막 메추리알하고 다른 거 있었는데 반찬도 틀려지나 봐요?
아, 그래? 그 다른 반찬이었어?
음.
<clears throat> 음.
젓갈도 있네. 오뚜기다. 이따가 거기에 그거에서 먹으면 되겠다.
어, 씨, 이따 먹어봐야겠다. 어디?
이따가 누룽지 있잖아요, 승용. 거기에 젓갈.
젓갈 최고지, 또 누룽지가.
예. 누룽지도 되게 걸쭉해.
아, 진짜?
응.
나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아, 이거.
응?
이거는 보면 지난주에 뭐 해 먹었어? 집에서 저녁을 뭐 해 먹었어요?
음.
집에서 반찬 갖고 온 거야. 아니야,
숙소에 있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생활해.
그래요?
음.
드라마 많이 드세요.
음. 반 정도는 집에서 밥을 해, 냉동밥을 해갖고 와서 전자레인지에 데펴 드시고, 반은 직접 하시고.
넣고
영양가 없는 거 아니에요?
다 넣어봐야 돼, 이렇게.
반은
아, 다 넣으면 맛있죠.
얘기하는구나. 이 숙소 근처는 혼자서 먹을 수 있는 거는 해장국하고 순댓국 정도밖에 없어.
그렇죠.
그리고 대부분 가면 다 좀 특이한 거 먹으려면 2인분 이상이야. 군산은.
그래갖고 또 2인분 시켜.
2인분 시켜 먹어야 돼.
내가
이제 좀 떠주세요.
2인분 시켜서 먹어요?
익히시면 찌개세요.
먹고 싶은 거 사람이야.
떠드릴까요?
1인분만 달라고 눈치 좀 들고 그래가지고 <laughs> 2인분 달라고.
음.
내가 여기 와가지고 처음에 주말에 있는데 생선구이, 닭배기 뭐 이런 거 먹고 싶어갖고.
맛있습니다.
그 월명동
밥 주세요. 그랬더니 1인분 안 되는데요. 아니요, 2인분 먹어요. 그랬더니 그냥 5분만 드릴게요.
그거 맛있어요?
아, 아빠가 드셨어요?
쌈도 맛있어요.
거예요?
너무 달지 않고요. 맛있습니다. 네, 이번엔 보리밥, 옴보리밥 비빔밥을 먹겠습니다. 다 퍼갖고 비벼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된장 대신 요거 제육고추장을 넣습니다. 이걸로 버무릴 예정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계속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숭늉을 퍼왔습니다. 꼴뚜기젓에 숭늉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후식은 매실이죠. 여기까지 미리 준비했습니다. 밥이랑 보리밥이랑 다 먹었고요. 네, 지금 다 먹고 계산하고 지금 나왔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군산 놀러 오실 일 있으면 여기 한번 꼭 오세요. 너무 맛있어요. 그냥 이상한 무슨 군산 짜장면 이런 거 가지 마시고 여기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네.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하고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